맛깔나게 들리는데 왜 그러지?
요즘?
어머, 그런 이름이었는데 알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형님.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쪽에 앉으시죠.
아, 퇴근 복장.
오늘 어떤 날인가요?
에? 에?
와, 지금 뭐 또 쩔어.
오늘 어떤 날인가요?
진짜.
오늘 어떤 날이냐고.
오늘은 팀매드 회식입니다.
다시 손 치우고 다시.
오늘
아니야, 생각보다 광각이야. 여기 돼.
팀매드 회식이요. 입만 나오는 거 아니야?
어떠세요?
아니야, 입만 나오지 않고. 근데 그냥 오이야, 오이지, 오이지. 그러니까 오이 말고 오이지.
봐봐. 이렇게 묶어도 얼굴이 이만큼 나와.
생각해보니까 아씨 깜짝이야.
즐거우신가요?
네. 아, 좀 저리 가!
그 썸남 형민이는 어디다 두고 오셨죠?
그 암살 시도야. 알지?
완전
암살 시도라고.
관장님, 오늘 어떤 날인가요?
오늘 다 죽는 날 아니야? 다 죽는 날 아니야?
그런 날 아닌데.
아, 시작해도 되나 이제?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오늘 어떤 날인가요?
오늘 팀매드, 춘천 팀매드 모이는 날이죠, 다 같이.
관장님이 다 죽는 날이라는데. 성선에서 처리해 주시죠.
그러고 싶은데 나도 죽을 것 같은데. <laughs>
말씀하시죠.
아, 제가 <clears throat> 현재 한 7, 8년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체육관 차린 지 7, 8년 정도 된 건데 보통 한 1년 넘으면 거의 계속 가더라고요. 1년 넘으시면 여기 있는 대부분들이 또 이제 1년이 넘으셨으니까 아마 저는 또 굉장히 오랫동안 저희 형 이제 가족처럼 지내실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여러분들이 선생님분들이 이거 또 분위기를 이끌어 주셔서 또 지금 계속 또 또 너무 선한 이 후배 양성이 되고 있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저를 이제 시작으로 오늘 뭐 제대로 가실 분은 없을 거라고 보고, 오늘 두 발로 걸어왔으니까 이제 네 발로 걸어간다는 마음으로, 네. 자, 지금 잔 드셨으니까 지금 잔을 다 이제 원샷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팀매드 하면 화이팅을 하는데, 우선 술을 못 드신다. 술을 못 드신다. 그럼 여기서 0 to 2초 하면 됩니다. 0 to 2초. 0 to 2초 이거 하시면 됩니다. 술 안 드시는 분들. 나 지금 다 확인할 거야. 어떻게 확인하냐? 한 사람씩 먹을 겁니다. 파도 타기로 먹을 겁니다.
나 근데 제로투 뭐, 야, 이거 술 못 먹어. 그럼 제로투 2초 이걸. 무슨 팀매드 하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팀매드! 화이팅! 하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2초.
쓰겠습니다.
어떻게? 제로투 2초를. 맞아요, 네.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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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와! 다 같이 박수! 형 군인 아니니까 찍어도 되잖아, 그지?
나 정리성.
너 한마디 해야 돼. 자, 여러분 잘 채워주세요.
저 술박스 위에다가 올려가서 하면
뒤집어, 뒤집어.
뭘 말을 해야 되는데?
한마디 해.
한마디?
저희한테 할 말이 그렇게 없어요?
그 팀매드 뭐 한 해
안 들린다.
뭐 한 해 다들 고생하셨고요. 오늘 다 같이 적당히 잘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팀매드 화이팅 하면 화이팅 좀 해주세요. 팀매드 화이팅!
이거 원샷 해야 되는.
제가 이제 있으면서 이제 스파링을 많이 하는데 이 나이에 이렇게 스파링을 오래 1년 동안 많이 이렇게 받아주는 거에 대해서 참 고맙더라고요. 네? 뭐 이게 진짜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네, 그래서 고맙다는 얘기를 이 자리를 위해서 한번 하고 싶고요. 또 하나는 이제 지금까지 오면서 관장님에 대해서 너무 고마운 점이 많아요. 배려를 좀 해주시고 그래갖고. 근데 예, 박수 한번 우리 한번 드리겠습니다. 운동은 팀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와우.
제가 운동을 하면 팀에 대해서 그렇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은
팀에서!
드시는 건가요?
왜?
야, 소맥이야, 맥주야? 뭐야?
약간 생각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이거.
먹어봐.
아니 이게 맥주라고 생각하면 맥주인 겁니다, 형.
그래? 뭐야? 아니 내가 얼핏 들어도 지금 좋은 얘기는 큰형님이 다 하셔가지고 할 말이 없어.
나쁜 얘기하면 돼요. 죄송합니다.
예, 뭐 형은 보면 알겠지만 요즘에 체육관에서 커플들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주 보기 좋아요. 아주 보기 좋고, 예, 더 많이 생겨서 이제 성환이도 좀 생겼으면 좋겠고.
뭐 여러 동생들이 좀 좋은 만남을 좀 해서 북적북적대고 좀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뭐 건우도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주니어도 태어나고 뭐 형우도 장가가고 얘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현지야, 우리 어떻게 돼?
좋은 만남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그 큰형님 말씀대로 운동은 팀매드에서가 아니라 연애는 팀매드에서 한번 하겠습니다. 연애는!
나이스!
소맥이지 이거.
제가 안 탔어요, 형님.
진짜.
한 말씀 하시고 언제?
준비했습니다.
아, 진짜 이런 거.
배우가 좋네.
아, 진짜 너무 많이 오셨네.
아니, 너를 위해 모인 건 아닌데. 너를 위해 모인 건 아닌데.
저를 위해 이렇게 또 자리를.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걸어올 땐 두 발로 왔지만 나갈 땐 네 발로 건배하겠습니다. 팀매드 한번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팀매드!
화이팅!
어? 관장님! 관장님! 저 여기서 너보다 싸움 잘하는 사람이 관장님밖에 없어. 한마디 하고.
죄송합니다. 잘못 왔네.
<laughs> 아니, 한마디 해, 한마디, 한마디.
잘못 왔다고요.
저 빨리 열심히 해서 퍼플 달겠습니다.
와!
전역하고 친했지, 전역하고. 그 전에는 진짜 술만 먹다가. 이 형 집 아지트에 모여서 술만 먹다가.
시라소니가 어색한가요?
예.
시라소니 형우가 어색한가요?
아, 저는 안 어색하죠.
저거 그건데 오즈모 포켓3. 와이프한테 사달라 했다가
<laughs> 거절당했대. 와이프한테 사달랬다가. 둘이 러브샷 한잔 하시죠.
민혜가 이거 보고 저보고 사달라 그런다고요.
너 내가 고프로 줬잖아. 내놔, 씨. <laughs> 형우 사랑하는 만큼 줘. 둘이 러브샷! 둘이 러브샷! 러브샷!
이걸 어떻게 러브샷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뭘 팰 수도 있지.
러브샷! 러브샷 하라니까.
안 친해, 안 친해, 안 친해.
안 친해, 안 친해, 안 친해.
형처럼 불화를 빨 수는 없잖아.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니, 잠깐만. 좀 더 들어, 좀 더 들어. 그래서, 아니, 춘천에 내려왔는데, 갑자기. 근데 이제, 이제 팀매드 다니면서, 이렇게 뭐, 운동하는 것도 좋았고, 근데 여기서 이제, 운동하는 시간 동안 이렇게 집중하다 보니까 어떤 정신적 스트레스? 그래서 어떤 그런 상처를 이겨내는데, 운동이 정말로 큰 도움이 됐고.
관장님 기분이 어떠십니까?
기분 너무 좋다.
제자들이 잘 돼가고 있는 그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고마워. 고마워.
근데 그 제자들을 만든 게 관장님이신 거 아시죠?
내가?
그쵸?
아, 내가 만든 거라고 하기에는 너무 큰 그림 같고 그냥 고마워.
근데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잖아, 그지?
그렇습니다.
그치. 그냥 고마워. 이런 상황들도 그렇고 윤수가 또 함께 해줘서 고맙고 진짜 그 오래오래 함께 하자고. 오래오래.
저는 평생을 함께 하겠습니다.
아, 고마워. 진짜 함께 하자고. 진짜 진짜.
존경합니다, 관장님.
나도 고마워. 나도 고맙고 존경해.
사랑합니다.
아, 웃어 웃어 웃어.
육수TV 화이팅! 육수라이브 이 새끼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붉은매 지영민입니다.
뭐하다 이제 왔죠?
아, 경기 잡혔는데 운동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사로 온 건가요?
운동 딱 끝나고 밥 먹고 인사도 할 겸 잠깐 들렸습니다.
인사 크게 한마디 하시죠.
네?
붉은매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한마디 하겠습니다.
제가 민영이랑 팀매드 덕분에 만나게 됐고 내년 1월 5일에 결혼을 합니다.
오늘 뭘 준비하지 않았나요?
청첩장 가져왔습니다. 가져와! 가져와! 그래서 제가 1월 5일에 결혼하게 돼서 아이고 이거 그냥 말씀드리려고 그냥 올라왔고, 오늘 다 같이 너무 즐겁게, 알았어. <laughs> 즐겁게 마시다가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결혼하면 축하해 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잔 들어주세요. 잔 들어주세요. 제가 결혼하면 축하해 주시면 됩니다. 결혼! 축하해!
<laughs> 각도가 이상해.
찍는 거예요.
아, 피곤합니다.
필승 코리아! 필승 코리아! 필승 코리아!
진짜 현실적이니까. 못 받으신 분 계십니까? 못 받으신 분?
다들 너무 세다, 세.
민영씨 앉아서 얘기해. 우리 약속했잖아.
<laughs>
아.
제가 작년에
스파링
<laughs>